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자, 이번엔 특수 장소의 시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사를 하러 갔어요. 자, 누가 전기 공사 좀 해달래. 아니면 이제 업무상 공사를 하러 갔어. 갔더니 여기 주유소야. 오우, 뭐 공사를 하러 갔어. 오, 여기 막 화약 저장하는 곳이야. 막, 오우, 여기 공사를 하러 갔어. 여기 가스 충전소야. 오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망가요? 그냥 공사하다가 그냥 <laughs> 전기공사하다가 그냥 갈까요? 잘못하면 큰일 나겠죠, 그쵸? 아, 뭐 밀가루 이런 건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밀가루도 여러분 터집니다. 아시죠? 밀가루 분진에 의해서, 정전기에 의해서 발화가 돼서 폭발하죠. 그래서 가끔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게 되면은 우리가 저 밀가루 공장 폭발 같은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아무튼 위험한 곳이다. 위험한 곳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게 또 관련된 법령에서는 주의를 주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배워보는 게 바로 여기 특수 장소와 시설 파트입니다. 보죠. 1번 먼지가 많은 장소. 그냥 먼지가 많은 거예요. 그냥 뭐 어떤 먼지가 아니라 그냥 먼지가 일단 많다. 먼지가 많은 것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폭연성 분진. 얘가 그냥 폭발하는 먼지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연성 분진. 불이 붙는 먼지냐. 조금 덜한 거죠. 세 번째, 그냥 먼지냐. 그냥 흙먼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곳이냐에 따라서 공사 방법이 다 나눠지게 됩니다. 1번 폭연성 분진 볼게요. 폭연성 분진 또는 화약류의 분말이 존재하는 곳. 1. 폭연성 분진, 뭐 마그네슘, 알루미늄, 타이타늄 이런 거죠. 또는 화약류 분말로 인하여 점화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 장소이다. 저압 옥내 배선 방법은 금속관 또는 케이블 배선에 의해서 시설한다. 자, 중요한 얘기인데요. 폭연성은 일단 금속관 갑니다. 그 다음에 케이블 갔어요. 두 개. 두 번째, 세 번째, 패킹 등을 사용하여 먼지의 침입을 방지하고 금속관 배선 시 관 상호 및 관과 박스 등은 5턱 이상의 죔나사로 접속해야 된다. 5턱 이상 죔나사. 4번에 전동기에 접속하는 부분에는 방폭형 flexible fitting을 사용한다. 방폭형 flexible fitting. 2번 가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 가연성 분진, 소맥분, 전분, 유황 이렇게 불이 붙는 거. 이런 곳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2번 저압 옥내 배선 공사 방법은 합성수지관, 금속관, 케이블에 의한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지금부터 저와 이거 5번 반복합니다. 합금캐 따라하세요. 합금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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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수지관, 금속관, 케이블. 자, 이게 어려운 공사에서는 지금 어떤 거예요? 가연성 분진이 있는 곳에서는 이 세 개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답은 뭔지 아세요? 합금캐 아닌 게 답이에요. 애자, 합금캐, 금속 덕트 이게 답이에요. 세 개가 아닌 것. 어떤 공사가 쭉 나오고서요. 그것 가능한 게 누구냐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금속관이 답입니다. 뒤에 이제 문제 풀면 조금 더 가보도록 하죠. 자, 폭연성 분진, 가연성 분진 이외의 곳. 여기는 그냥 일반 먼지 많은 곳, 흙먼지 같은 거, 이런 일반 먼지 많은 곳 어떻게 하냐? 여기는 뭐 거의 다 돼요. 상관없어요. 자, 두 번째, 가연성 가스가 존재하는 곳. 가연성 가스나 인화성의 물질의 증기가 새거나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 어떻게 되냐? 저 목내는 금속관 배선 또는 케이블에 의할 것. 폭연성 분진이랑 똑같죠. 가스가 새는 곳. 자, 세 번째, 위험물이 있는 공사. 셀룰로이드, 성냥, 석유 이런 것들, 위험 물질을 제조하거나 저장하는 곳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서도 합금캐 따라해보세요. 합금캐, 합금캐, 합성수지관, 금속관, 케이블이 쓰리톱입니다. 그 중에서 하여간 최고는 금속관이에요. 아셨죠? 자, 다음 화약류 저장소의 전기 설비, 화약 저장하는 곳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래는 원칙상은 화약 저장하는 곳에서는 전기 설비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만 조명 정도는 우리가 방폭형 구조일 때 조명 정도는 가능하게 됩니다. 대지전압은 몇 볼트로 제한하게 되느냐? 대지전압 300볼트로 제한하게 됩니다. 화약을 저장하는 장소 300볼트. 자, 5번 전시회, 쇼 및 공연장의 전기 설비. 무대, 무대마루 및 오케스트라 박스, 영사실 이럴 때에는 400볼트로 제한합니다. 화약은 300원. 화약은 300원. 무대, 공연은 400원. 화약은 300원. 화약 얼마? 300원, 300볼트. 무대 공연장 400볼트. 무대 전구선 어떤 걸 사용해야 된다 나와 있죠. 4번, 5번, 5번에 접지해야 된다 나와 있죠. 6번에 누전 차단기 관련된 것들 나와 있게 됩니다. 자, 넘기고. 6번 전기 울타리의 시설. 전기 울타리라고 하는 것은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전기 흐르고서 이 전기 흐르게 해서 가축의 침입을, 그러니까 외부에서부터 무엇인가 침입하는 걸 방지하고 가축이 탈출하는 것도 방지하게 되는 거죠. 조금만 더 오버해서 가게 되면 사람이 접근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도 이제 전기 울타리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연속 전류를 흘리는 게 아니라 이런 펄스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왜 전기 충격기라고 하나요? 호신용? 이렇게 딱 손 안에 면도기처럼 생겼는데 따다다다다다닥 이렇게 하죠. 그렇죠? 그게 펄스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연속 신호 윙 하게 되면 죽어요. 그러면 죽어요. 죽어요. 다다다닥 해가지고 순간적인 일시적 전기 신호를 보내서 방지하기, 야생 짐승 같은 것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한 거죠. 그럼 뭐가 중요하겠느냐? 첫 번째, 이게 혹시 사람이랑 만나게 되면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혹시 끊어지게 돼도 위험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전선의 굵기라든지 이격거리라든지 아니면 이런 표지 같은 걸 좀 주의해야 돼요. 1번 전원을 공급하는 전로의 사용전압은 250V여야 한다. 250V, 즉 220V로 받은 다음에 이걸로 어떤 전력 변환 장치를 이용해서 펄스 신호를 만들어야 됩니다. 2번 전기 울타리 시설. 1. 전기 울타리는 사람이 쉽게 출입하지 않는 곳에다 시설해야 된다. 맞죠? 2번에 전선은 인장강도 1.38kN 이상의 것 또는 지름 2mm 이상의 경동선일 것. 여기다 동그라미. 지름 2mm 이상의 경동선일 것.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 이격거리는 25mm 이상일 것, 2.5cm 이상일 것. 여기다가도 동그라미. 전선과 다른 수목과의 거리는 0.3m 이상일 것. 여기다가도 동그라미. 전기 울타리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에는 쉽게 개폐할 수 있는 곳에 전용 개폐기를 시설하여야 된다. 맞죠? 다음에 위험 표지판 크기는 100mm, 200mm 이상일 것, 10cm, 20cm, 가로 세로 10, 가로 20cm 이상이어야 될 것. 경고판 양쪽에는 배경은 노란색일 것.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어야 돼요? 글자는 감전주의 전기 울타리로 써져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접지해야 되고요. 다음에 밑에 교통신호등 보도록 할게요. 교통신호등이 왜 위험합니까? 갑자기 막 폭발성 분진 막 얘기하다가 여러분 사실은 제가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게 뭔지 아세요? 주변에서 감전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는 거 뭘 것 같아요? 집에서 있는 세탁기? 냉장고, 선풍기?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거는 길거리 여러분 지나가다가 보면은 특히 비 오는 날 이렇게 입간판 같은 거 이렇게 있습니다. 입간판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이렇게 노, 레, 방 이렇게 써 있는 간판 같은 거 있어요. 이렇게 세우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나 혹시 뭐 당구장 이렇게 써 있는 거 가만히 보게 되면 비 오는 날에 보게 되면요. 이게 비에 완전히 이렇게 전선들이 다 고여 있습니다. 고여 있어요. 실제로 몇 년 전에 예전에 비 오는 날에 지나가다가 이 여학생이 충청도 모지에서 비 오는 날에 이 입간판을 만져가지고 감전돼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겉에 일종의 철판이거든요. 철 구조물로 되어 있는데 이 안에 비 오는 날 이게 뭔 대단한 장치가 들어있겠어요. 그리고 이거 만드시는 분들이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 전기에 대한 충분하게 안전을 대책을 고려하지 않고 보통 이제 간판 만드는 곳에서 만들다가 보니까 이 안에 전기적인 절연이라든지 그 다음에 IP 방수 등급 이런 것들은 전혀 잘 많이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은 비 오는 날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인도 같은 데 이렇게 물이 많이 괴어 있잖아요. 여지없이 이런 노래방이라든지 요즘에 왜 이렇게 막 풍선 이렇게 크게 돼 있는 거, 바람 막 이렇게 춤추는 거 이런 것들 보게 되면은 전선이 그냥 막 이렇게 그냥 흐물흐물흐물하게 돼 있어요. 전선이 좋은 전선도 아닌데. 근데 그 전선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전선을 자꾸 밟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거 막 이렇게 비껴가지고 가시는 분들 계세요. 의식적으로. 그냥 밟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케이블이라고 하는 건요, 외력이 계속 가해주게 되면은 안에 있는 절연이 조금씩 파괴되는 거죠. 조그마한 상처가 있으면은 전기가 감전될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판은 누가 만들 수 있는지 아세요? 간판은 간판과 관련된 외장 5개 광고 자격증을 따신 분이나 혹은 전기 공사 산업기사 이상 가지신 분도 이 간판업에 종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전에는 이 간판이 더 이상 옛날에는 왜 디자인 분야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디자인의 차원을 조금 더 넘었어요. 지금은 전기시설이죠. 사실은 간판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 형광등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데요. 안에 네온등이라든지. 전기시설이기 때문에 이 간판을 아무나 못 만들게 하고 좀 전기 자격증을 하게 하자라고 하는 얘기도 예전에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확실하게 이렇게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술 취했을 때 토할 것 같다라고 하면 나무 잡고 토해야 됩니다. 비 오는 날 아셨죠? 간판 잡고 막 껴안고 발로 차거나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어떤 거 보게 되면 막 물이 막 이렇게 스며들어서 막 녹슬고 막 위험한 것들이 있어요. 아우, 저는 좀 이렇게 좀 이거 좀 안타깝더라고요. 위험하게 되더라고요. 자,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냐면은 그래서 신호등이라고 하는 거. 신호등이라고 하는 것도 전기시설이잖아요. 이것도 구조물이 플라스틱이 아니라 철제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도 혹시 전기적인 문제가 잘못되게 되면 옆에 이렇게 서 있다가 신호등 잡게 되면은 여러분 이것도 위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전봇대는 차라리 철근 구조물이죠. 콘크리트 구조물이라서 괜찮은데 신호등은 겉에가 다 철제 구조물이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은 가급적이면은 이 주변에 있는 거를 좀 건들지 않는 것들, 철제로 되어 있는 거를 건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왜 특히 또 이제 홍수가 나가지고 물이 이렇게 좀 잠겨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근처에는 전기시설 근처에는 좀 가지 않는 게 좋은 거죠. 근처에서는 감전되게 되니까요.
그래서 신호등도 우리가 조금 주의하여야 할 시설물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7번의 교통신호등 사용자라면 300V 이하고 동그라미, 사용전선은 2.5제곱밀리미터 이상의 연동선이나 케이블 사용한다. 동그라미. 교통신호등 인하선은 지표상 2.5m 이상이어야 된다. 그 무슨 얘기는 웬만큼 손으로 잡으려고 해도 쉽지 않아야 된다 이런 뜻이죠. 교통신호등 회로의 사용자라면 150V를 넘을 때 자동 차단하는 누전장치를 설치해야 되고요. 횡단보도교, 안테나, 강우선정 등 다른 시설물과 이격거리는 60cm 이상 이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문제가 총 20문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1번. 소맥분, 전분, 기타 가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의 옥내배선에서 가능한 것으로 짝지어진 것. 합금캐. 따라해보죠. 합금캐. 합금캐 4번이죠. 2번 위험물 등이 있는 공사에서 공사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합금캐 아닌 것 4번이죠. 3번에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서 몇 턱 이상의 나사조임으로 해야 되는가? 5턱. 답은 4번이죠. 4번 불연성 먼지가 많은 장소에 시설할 수 없는 저압 옥내 배선의 방법은 무엇인가? 2번에 두께가 1.2mm인 합성 수지관 배선 안 되죠. 2.0mm가 넘어야 되죠. 5번 다음 중 가연성 분진의 전기 설비가 발화원이 되어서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공할 수 있는 저압 옥내 배선 공사는 무엇인가? 4번의 금속관 공사. 자, 어떤 거 쭉 나열한 다음에 여기서 가능한 게 누구냐, 이 중에서 원탑이 누구냐, 제일 이쁜 애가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우리는 금속관이 제일 예뻐요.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건 하여간 금속관이라고 해요. 그렇죠? 6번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저압 옥내 배선 공사 시 공사 방법으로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 자, 일단 금속관 들어가야 되겠죠. 1번입니다. 금속관, 그 다음에 MI 케이블, 그 다음에 개장대 케이블. 답은 1번. 7번. 티탄을 제조하는 공장으로 먼지가 쌓여진 상태에서 착화될 때 폭발할 우려가 있대요. 아유, 겁 엄청 주네요. 여기서 가능한 거 누구냐? 내 마음의 유일한 배관 뭐죠? 금속관. 답 4번. 8번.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금속관 공사 시 전동기에 접속하는 부분에서 가요성을 필요로 하는 부분의 배선에는 방폭형의 부속품 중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되는가? 여기 분진이 있기 때문에 분진 방폭형 flexible fitting. 답 3번입니다. 9번 부식성 가스 등이 있는 장소에 시설할 수 없는 배선은 애자, 캡타이어, 애자, 케이블, 캡타이어 케이블 다 가능한데 2번에 1종 금속재 가요전선관은 안 됩니다. 2종은 가능합니다. 10번 부식성 가스 등이 있는 장소에 전기설비를 시설하는 방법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 1번 애자 사용 배선 시 부식성 가스의 종류에 따라 절연전선인 DV선을 사용한다. DV는 이렇게 밖에서 들어올 때 사용하는 거죠. 옥내에서는 사용하지 않죠. 그렇죠?
답은 1번이죠. 11번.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저압일 때 배선 방법으로 잘못된 것. 자, 터널 안에서는요, 혹은 갱도 같은 데 안에서는 습기가 많이 있을 우려가 있죠. 어둡죠. 그래서 접촉이 되더라도 조금 더 안전한 것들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애자, 합성수지관, 금속관, 가열전선관, 케이블 이런 것이 가능하고 고압일 때는 케이블만 가능하게 됩니다. 이번에 금속 덕트는 안 됩니다. 터널, 갱도, 자, 이런 곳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1번 라이팅 덕트는 안 됩니다. 라이팅 덕트는 덕트의 개구부가 아래로 노출되어 있죠. 위험하게 되죠. 1번은 안 됩니다. 3번 셀룰로이드, 성냥, 석유, 가연성 위험물질을 제조하는 곳에서 잘못된 것은 무엇이냐? 합금캐 가능하다고 했죠. 합금캐 아닌 것 3번이죠. 14번 화약고 등의 위험장소의 배선공사에서 전로의 대전압은 몇 볼트 이하로 하도록 해야 되는가? 화약 저장하는 곳 300볼트. 15번 무대, 무대마루 및 오케스트라 박스, 영사실. 자, 이런데 무대 얼마? 화약 300원, 무대 400원. 답 3번. 16번 공연장의 저압 옥내배선, 전구선, 이동전선은 얼마야 되는가? 공연장, 조금 전에 이야기한 무대, 무대마루 및 이런데, 답은 1번 400볼트. 17번 공연장에 시설하는 전구선이 아크 등에 접근하여 과열될 우려가 있을 경우 어떤 전선을 사용하는가? 과열될 우려가 있을 때 열에 잘 버티는 전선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게 2번의 내열성 피복 전선이 여기에 해당되게 됩니다. 18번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서 교통신호등 회로의 사용전압이 몇 볼트를 초과할 때 지락 발생 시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 장치를 설해야 되는가? 150볼트. 19번 교통신호등 몇 볼트 이하일 때, 자, 3번에 300볼트. 20번 목장의 전기 울타리에 사용하는 경동선의 지름은 최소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되는가? 답은 2번 2mm 이상이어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네, 여기까지 마치고, 자, 저희는 이제 다음에 이제 배선 설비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